부산 서면 롯데호텔입니다. 스위트룸으로 예약했어요. 4인실입니다.
일단 여기부터. 와. 미쳤다. 와. 4인실답다. 너무 좋다. 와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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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네스프레소 기계가 있어. 우와. 자동으로 열리네. 우와, 갑자기. 우와, 이거다. 우와, 거품 잘 나온다. 우와, 신기해. 오. 우와, 대박이다. 삐져나왔어, 이 정도야. 왜 비싸게 주고 하는지 알 것 같다. 진짜 대박이다. 맛있네. 바나나.
수영은 할 줄 모르지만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. 헬스도 하고요.